짠, 짠해.
짠, 위아로.
왜요?
그다음에 먹다 나고 나서.
이 다음에 먹어야 돼?
어, 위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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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아.
위하여, 위하여.
누구야?
어? 민 아빠랑 짠 해볼까? 짠? 그래. 자, 뜨거워. 자, 짠, 짠해.
짠, 위아로.
왜요? 준우의 건강을 위하여.
음,
아, 위하여.
야요. 그다음에 먹다 나고 나서.
이 다음에 먹어야 돼?
어, 어, 여기 냉장고에.
오늘 먹으면 안 돼? 냉장고에 넣어놔야 돼?
어,
먹고 싶은데?
너, 안 돼, 여기 나나.
왜? 먹으면 안 돼?
어, 여기 너, 나 이다음에 자고 나서 먹어.
왜? 자고 나서 먹어야 돼?
어, 어.
왜? 아빠 지금 먹고 싶은데?
안 돼, 자고 나서.
왜? 자고 나서?
어,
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
배야.
배 아야해?
어,
준호 같이 먹자 그러면.
여기, 여기 놔둬.
나 또?
어, 여기 놔둬.
아빠 먹고 싶은데 이거? 나 또?
여기 놔둬.
너는 야 그러면 내가 요구르트, 요구르트 하나 줄게. 같이 먹자.
우와.
어, 그 단호함은 어디로 간 거야?
아빠, 아빠,
어, 요구르트!
아빠, 한 병 줄게.
어, 줄게. 그거 고마워.
이거 안 돼.
어, 뭐야? 이건 나 또 엄마 거야, 엄마 거라 또.
우리 준호는 안 먹어.
어, 안 먹어, 그치? 자, 아빠 이거 먹어도 돼, 이제?
응.
어, 먹어도 돼, 고마워. 자, 준호, 한잔해. 짠! 짠! 자, 고마워.
짠.
<laughs> 잘 가. 해야지.
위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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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아.
위하여, 위하여. 준호의 건강을 위하여!
야.
위하여! 와.
비트.
비트 주세요.
비트.
이대로 돼요.
비트 주세요. <laughs>
<laughs>
네.
막내죠.
하고 봐.
야. 예.
자,
알았다. 이게 이게 처음도 아니야.
이거 아니야?
춤도 아니야? 그것도 춤도 아니야?
엄마처럼 엄마처럼
엄마처럼.
이게 이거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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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야.
블루 이제 엄마 줄래? 어, 비트박스 끄니. 어, 엄마 주는 거야? 우와. 아쉬워.
빰빰.